오늘 전할 말씀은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소리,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갑자기 전 세계 도처에서 이상한, 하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겁니다. 캐나다, 미국, 유럽, 아시아, 세계에서 각 하늘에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마다 듣는 것입니다. 이상한 소리를 우, 우, 우 하면서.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소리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야기죠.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일곱 개 교회를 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한 그 과정 속에서 일곱 인을 떼시고 일곱 나팔을 부르시고 나팔 소리를 내시고 마지막 심판으로 일곱 대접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주님의 재림하시고 천국과 지옥이 갈라지는 엄청난 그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 요한계시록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그 경고의 나팔소리, 일곱 나팔소리가 아니냐, 때가 다 됐지 않았느냐, 이러한 내용으로 요즘 많이 인터넷에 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요, 성경에 나오는 그 징조가 드러납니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지고 돈을 좋아하고 쾌락을 좋아하고, 예, 경건의 모양은 있으되 경건의 능력이 없고 부모를 거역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드러나면서 또 징조는 많은 이단들이 미혹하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예, 그러한 것들이 벌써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예고하고 있습니다. 실제 요즘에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인도의 북부와 그 파키스탄의 엄청난 대홍수로 수백만 명이 대피하고 죽고, 또 한국의 그 부산 지역에 큰 범람한 사건을 통해서 막 망치고 지금 적조 현상으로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고, 일본에 막 폭우가 쏟아지고 미국에 폭우가 쏟아지고 전 세계 기후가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캐나다 이때는요 굉장히 춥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얼마나 이 가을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따시고 덥고 막 이런 이상한 현상이에요. 또 다음 주에는 더 또 온도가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간다 그럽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징조들은 마지막 때의 모습이 아닌가. 북극과 남극이 지금 녹아내리면서 지구의 온도가 지금 다 바뀌고 있고, 일본에서는요 천 미터 밑에 사는 그 상어 물고기가 요즘에 잡을 수가 없는데 잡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온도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가 안전지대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지금 전 세계가 언제 어떻게 변화를 될지 아무도 예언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에는요 만 건 이상 그 지진의 징조가 있어서 일본 전역을 휩쓰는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하고 그 지진학자들은 발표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들려지는 경고의 소리고 경고의 나팔 소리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 경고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한번 논의해보고 싶습니다. 구약에 우리는 창세기 일 장부터 십 장의 내용을 보면, 아, 십일 장까지죠. 아브라함 등장할까지 십일, 십 장, 십일 장까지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아담 하와를 창조하고 또 노아 홍수 심판하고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인류 역사의 한 장을 긋습니다. 요즘에 노아 홍수에 대한 영화 나오죠. 근데 성경적으로 하지 않고 숫자도 틀리고 모든 것이 성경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을 진실을 왜곡하는 사단의 역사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때에 그런 영화가 등장된다는 것은 하나의 경고가 아닐까요? 하나님 아담 하와를 창조했지만, 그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했지만 그가 범죄하는 순간, 하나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을 따먹는 순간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빠지고 그 죄 문제 때문에 결국 하나님 후회하시고 우리를 심판하고 멸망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랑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서도 의를 드러내길 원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인 노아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완전한 죄요 당대의 의인이고 그를 통해서 노아 방주를 지라. 백이십 년 동안 지라. 우린 영어 성경은 노아는 훌륭한 설교자였다고 합니다. He is a good preacher. 왜요? 그는 방주를 지면서 많은 전도를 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들어오라고 그는 엄청난 메시지를 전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듣지 않았죠. 너무나 세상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노아 가족 여덟 명만 들어갔습니다. 참으로 재밌는 것은요, 배를 한자로 하면 선이라 그러는데 선을 띄워보면 앞에 나오는 그 선이 요것은 그릇이라는 뜻이고 뒤에 보면은 여덟과 입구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은 노아 방주에 들어간 여덟 명. 그래서 배의 최초의 시초가 노아 방주가 아니는가. 그래서 그 한문으로 써니라는 내용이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팔이라는 숫자는 바로 재탄생, 부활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난지 팔 일 만에 세례를 받으라. 그것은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새로 출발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할례, 유아 할례에 대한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찌됐든 하나님은 아담 하와의 그 선악과 사건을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고 그 나머지 백성들은 다 죄 가운데 빠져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사단과 여자의 후손 예수님의 관계를 드러내면서 앞으로 영적으로 영적 싸움을 일으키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의 줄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지막 시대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것을 영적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우리가 어떻게 의, 구원을 받는가? 하나님 백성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의 의로 여겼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실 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약속하셨지만 말씀으로 언약으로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은 어겼기에 결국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 뜻을 쫓지 않았고 이스마엘을 낳고 엄청난 결과를 이루죠. 오늘날 중동전 수만 명이 죽습니다. 끊임없는 전쟁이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약속의 언약의 씨 이삭과 그 후손과 장자였지만 첩의 아들 하갈의 후손 이스마엘의 그 후손들이 계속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이야. 이것은 주님 오셔야만, 이 마지막 시대가 끝나야만 끝이 날 것입니다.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죠. 결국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삭의 언약의 씨를 허락하기 전에 너는 내 앞에 온전히 행하라. 그래서 그 온전히 행하기 전에 행한 것이 바로 약속으로 영원한 피의 언약인 할례를 통해서 구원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에 보면 이제는 민족적인 그 죄 사함받는 방법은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허락하시고 피의 제사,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써 죄를 사함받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이지 영원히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구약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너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너희들이 갈 곳은 가나안 땅이다. 암시적으로 천국을 의미하고 있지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죄 가운데 멸망하고 예수님이 오면서 새로운 나라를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오시자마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웠다. 누구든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 누구든지 다 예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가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돌아가시 전에는 그들에게 죄사함 받는 방법은 물세례였습니다. 그러니까 물세례만 받아도 바로 그 제차는 내가 하나님께 정말 죽임을 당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백성 되기를 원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물세례를 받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선상에 돌아가시고 속죄제로 드리고 화목제물로 그분이 헌신한 후에는 우리 주님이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너희들이 몇 날이 못 돼서 보혜사 성령을 받으리라. 성령 세례 받는 그 이후부터는 물과 성령 세례를 통해서 구원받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성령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바로 이 시대 구원받는 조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마음으로 믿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자신이 이제 하나님 백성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성령 세례와 물세례를 통해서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새롭게 탄생돼야 돼요. 그런 순간 성령이 여러분 안에 인쳐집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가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 것, 예수의 영이 거하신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죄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못 믿는 것, 예수님을 못 믿는 것이 죄요. 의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요. 그래서 죄인이지만 우리는 의인이라 일컬음 받습니다. 그러나 심판에 와서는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못 믿기 때문에 그 대가로 우리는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시대에 성령으로 인침을 받지 못하면 여러분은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무엇이 복이 있다고요? 인맞은 자들이 복이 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가 복이 있도다. 하나님 어린 양의 잔치에 참여한 자가 복이 있도다. 예? 그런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 받은 이후에 이 시대는 바로 우리에게 천국을 무엇으로 표현합니까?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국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보다 이제는 정말 정확하게 천국에 대해서 묘사가 되고 있고 성경의 천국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예수님을 속히 여러분 구주로 영접하는 것. 그 다음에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면서 여러분을 함께 하면서 여러분을 선한 길로 성령의 열매로 맺어가는 그 삶으로 인도하는 것. 예. 그러면서 내 안에 육신의 열매보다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바로 경고의 나팔소리를 들어도 아, 주님이 오시면 나는 공중에 들림받고 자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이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위해서요 처소를 준비하고 있고 또 여러분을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주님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유예기간이지만 우리에게는 아직도 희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오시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고의 나팔소리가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앞에 이제 회개하고 천국을 바라보며 새하늘 새 땅을 바라보며 여러분의 삶을 준비하시고 정말 여러분을 섬기는 제단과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이 시대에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경고의 나팔 소리가 들릴 때입니다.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해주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고의 나팔 소리에 아버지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경고의 나팔 소리에 이 시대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영적인 안목이 열리게 해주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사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셨습니까? 경고의 나팔소리, 세상의 말세의 징조, 그날과 그 시대는 우리는 모르지만 깨어있으면 반드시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약속한 대로 영원한 천국 또 처소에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경고의 나팔소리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영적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좋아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적으로 영적인 메시지로 통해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길 원하며 여러분의 올바른 신앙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